지금 이게 몇 번째인지 모르겠네요. 세 번째 촬영인데 왜 이렇게 말을 더듬냐고요? 세 번째 촬영이거든요. 너와 함께 라면. 라면을 얼마나 자주 먹느냐? 탐구 동기는 일주일에 라면을 몇 번 먹는지 확률적으로 접근할 겁니다. 평균이랑 분산이랑 표준 편차를 구할 거예요. 거기다가 추출해가지고 신뢰 구간까지 구할 거고요. 일단 question one. 라면을 좋아하느냐 이걸 먼저 조사해봐야겠죠. 스물다섯 명을 기준으로 조사해봤더니 네가 스물세 명이고 아니오가 두 명이었어요. 이거를 확률적으로 분석해본다면 저- 전체 이십오 분의 스물다섯 명 중에서 스물세 명이 좋아한다 했으니까 백분율로 나타낸다면 구십이 퍼센트가 되겠죠. 영 점 구이고 영 점 영영팔이니까 합계가 당연히 일. 확률적으로 모든 확- 확률을 더했을 때 전 사건이니까 일이 되는 거죠. 오케이? 자, question two. 일주일에 몇 번 먹느냐? 이걸 제가 다 조사해봤어요. 해서 전수조사를 스물다섯 명을 전수조, 조- 전수조사를 해봤더니 아예 먹지 않는 사람이 두 명.
예원이,
오케이? 한 번 먹는 사람이 열 명이고 두 번 먹는 사람이 네 명, 세 번 먹는 사람이 네 명, 네, 다, 다섯 명 해가지고 이렇게 확률 분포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라면을 먹는 횟수를 횟수의 평균을 조사해봤어요. 이엑스 해봤더니 평균이 이가 나왔어요. 평균 이 나왔고 분산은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이니까 해봤더니 계산이 육이 나왔어요. 원래 오 점 육팔이 나왔는데 근사값으로 육이 나온 거죠. 그리고 시그마 x는 당연히 루트 브이엑스니까 거기다가 루트 씌운값 루트 육이 나오고요. 자, 이제 예를 들어서 n은 사만큼, 잠시만요 쌤, 좀 이따가 좀 이따가 n이 사만큼 이미 추출했을 때 e의 x bar 이제 뭐 평균이라죠?
이완이, 아, 상진이,
그게 이가 나오고 v의 x bar는 그 뽑은 만- 뽑은 거의 분산이니까 이분의 삼. 오케이? 공식이 뭐죠? n분의 브이엑스죠.
지금 봐야 돼.
오케이? n분의 브이엑스.
지가 누군지 몰라 나는.
그 다음 시그마 x bar.
지금 나오네. 지금 나오네.
이거는 계산해봤더니 이분의 루트 육이 나왔어요.
현우,
그래서 이제 신뢰 구간 구했죠. 구십오 퍼센트 상태의 신뢰 구간인데 그게 z값으로 환산하게 된다면 일, 일 점 구육이에요.
현우.
그래서 뭐 원래 뭐 평균이 이고 일 마이너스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니까 루트 n이 이고 시그마가 이분의 루트 육. 그래서 계산해봤더니 이렇게 대충 나오고요. 구십구 퍼센트 신뢰 구간을 z값으로 환산했을 경우에는 이 점 오팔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이 마이너스 이 점 오팔 곱하기 이분의 n분의 루트 시그마, 루트 n분의 시그마는 이렇게 나옵니다.
아, 이제 기다려봐.
이상 통계적으로 분석해봤습니다.
아름이.
감사합니다.